미성년자인 자녀들을 논문에 공저자로 등재한 서울대와 포항공대, 카톨릭대 등 대학 교수들이 대거 적발됐습니다. 교육부는 교수의 미성년 자녀의 공저자 등재 현황에 대한 전수조사를 한 결과 이천칠 년 이후 총 오십 개 대학의 여든일곱 명의 교수가 백삼십구 건의 논문에 자녀를 공저자로 등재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는 관련 법에 따라 연구 부정 검증에 책임이 있는 해당 연구자 소속 대학의 백삼십구 건의 논문의 연구 부정 검증을 요청했는데요. 대학에서 일 차적으로 검증한 결과 총 다섯 개 대학 일곱 명의 교수가 열두 건의 논문에 자신의 자녀가 논문 작성에 정당한 기여를 하지 않았음에도 공저자로 등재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대학들의 연구 부정 검증도 문제가 있었는데요. 교육부가 검토 자문단을 구성해 대학 자체 검증 결과를 검토한 결과 대학에서 연구 부정이 아니라고 판단한 백이십칠 건 가운데 여든다섯 건은 검증 절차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교육부는 여든다섯 건 중 국가 연구비가 지원된 쉰한 건에 대해서는 연구비를 지원한 과기정통부 등 여덟 개 정부 부처에 통보하고 각 부처에서 책임지고 부정행위를 철저히 재검증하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자녀의 대학 입학에 연구 부정 논문이 활용되었는지도 조사해 조치에 나설 계획인데요. 연구 부정행위로 판정된 논문에 공저자로 등재된 교수 자녀는 총 여덟 명으로 여섯 명은 국외 대학에 진학했고 두 명은 국내 대학으로 진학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